안녕하세요. 주원 김나연 팀장입니다. 오늘의 일자리는요, 유명 체인점 배송입니다. 2017년식 1톤 냉탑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품목은요, 유명 프랜차이즈 체인점에 물품을 배송하시는 일자리인데요. 박스 포장되어 있습니다. 출근지는 충북 음성입니다. 네, 충북 음성에서 전라권 1배송 후 현지 퇴근합니다. 네, 주 2일은 충청권, 전라북도권 15곳 배송하시고요. 주 2일은 전라남도권 15곳 배송하시는 주 4일 근무입니다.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휴무하십니다. 명절 쉬고 있습니다. 근무 시간은요, 낮 2시에 시작하셔서 새벽 1시에 현지 퇴근하시면 됩니다. 월급료 410만원 완제, 유가보조금 최대 24만원 지원되고 있습니다. 충북 음성에서 전라권 사이의 거주자분들 모두 다 가능하십니다. 주 4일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일을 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의 취미생활을 하셔도 되고요. 주 4일 근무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물품이 모두 박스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다는 점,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유명 체인점 배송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전화 상담 열려 있습니다. 언제나 저희 주원지엘에스로 상담 오셔도 됩니다.